최근에 한국방송공사 본사에서 드라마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 영상에 출연한 트로트 가수 김호정은 그의 팬들 사이에서 큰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그의 세계의 일면은 그의 열렬한 팬들의 흥분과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 같은 장소에서 그는 특별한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선보여 모두를 감탄하게 했습니다. 이 행사의 주최자들은 관객들에게 기쁨과 따뜻한 크리스마스 경험을 제공하여 가족들이 모여 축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도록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김호정은 그의 탁월한 재능과 카리스마로 이 마법 같은 축제 분위기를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김호정이 무대에 등장한 순간부터 그는 관객들에게 기쁨으로 가득 찬 음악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독특한 스타일과 매혹적인 보컬로 원곡을 선보여 많은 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재능 있는 드럼 그룹의 추가는 전체 공연의 에너지와 흥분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콘서트 동안 김호정은 그의 가장 사랑받는 곡들을 연주하여 팬들의 마음에 향수와 기쁨을 심어주었습니다. 그가 연주한 각각의 음표와 불렀던 모든 가사는 깊이 울려 퍼져 관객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심지어 엠씨 신동엽과 이찬원도 그의 역동적이고 혁신적인 무대 presence에 대해 열광하며 김호정을 칭찬했습니다. 주최자들은 콘서트의 모든 측면이 정성스럽게 계획되고 수행되도록 노력했습니다. 매혹적인 조명 디자인부터 완벽한 사운드 제작까지 모든 디테일은 관객들을 매혹시키고 그들의 전체적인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신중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따뜻한 크리스마스 분위기와 활기찬 음악의 완벽한 조화는 참으로 잊을 수 없는 광경을 만들었습니다. 이 특별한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통해 김호정은 관객들의 마음을 뿌리 깊이 감동시키고 또한 트로트 음악 팬들을 영감과 격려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의 불변의 열정과 성실함은 항상 그를 방송 및 음악 산업의 중요 인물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의 새로운 재능에 대한 팬들의 불변의 지원과 격려는 높은 평가와 감탄을 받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본사에서의 촬영은 김호정의 출연뿐만 아니라 그의 끊임없는 헌신과 엄청난 음악적 재능 때문에 두드러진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 콘서트는 단순히 기쁨 가득한 음악적 경험 이상이었으며 팬들에게 김호정과 더 가까운 연결을 느끼고 그의 따뜻함